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시는 이 차량 장점만 가득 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HSE 럭셔리 최고 사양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현재 이 차량 제가 시운전과 디스플레이 각각 다 만져봤습니다. 하지만 안 되는 부분 없었고요. 시운전했을 때 가솔린 차량처럼 정말 정숙함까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위 드림인 SE 등급이랑 비교했을 때 디스플레이는 물론이고 시트에 가로결 무늬까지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이어서 휠까지 변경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 금액 한번 설명드리면은 SE 등급과도 1,000만 원이나 차이가 나는 이 차량 7천만 원의 신차 출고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현재 2,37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가격이 싸다고 해서 상태가 메롱이냐? 아닙니다. 성능지 한번 띄워드리면은 성능지상 교환판금 일체 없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지금 미세 누유까지 없기 때문에 성능 보증 원활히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차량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기 많은 흰색 바디에 최고 등급입니다. 빠르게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랑 같이 외관부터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옵션과 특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역시 흰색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상태까지도 퍼펙트했죠? 저랑 같이 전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면부에서부터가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정체성이 확 튑니다. 지금 그릴, 역동적인 그릴과 지금 관리 상태 훌륭한 라이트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백화 현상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에 범퍼까지 자세히 보아도 손색 없고 스톤 칩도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이 차량 본네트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천장이 비추는 살아있는 광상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본네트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또 하나의 옵션이라고 하면은 에어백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금 더 안전하게 주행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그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전방감지 센서와 라이트 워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저랑 같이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실게요. 자, 운전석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타이어 잔여량 먼저 확인 도와드리면은 타이어 잔유량 70% 이상 남아있고요. 지금 휠 같은 경우에는 낮은 등급의 SE 등급이랑 비교했을 때 달라진 휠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휠 개수도 거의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측면부 쫙 보여드리면은 사이드 스텝과 측면부에 살아있는 광 상태까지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도어 캐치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은 컴포트 액세스 기능으로 터치 방식으로 문을 잠그고 손을 넣어서 여는 옵션입니다. 자, 이어서 그 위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글라스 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루프 컨디션마저도 아주 훌륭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도 확인 도와드리면은 뒷타이어 잔여량 현재 70% 이상 남아있고요. 현재 전체적으로 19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뒤에 휠 같은 경우에는 주차 개수를 제외하고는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바로 이어서 저랑 같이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역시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뒤태 너무나 빵빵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트렁크 lid 범퍼 깨끗하고요. 지금 그 하단부에는 양쪽으로 싱글 팁 빠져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위쪽에는 후방 카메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양쪽으로 지금 테일 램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깨진 부분 없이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다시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상시 4륜 구동이고요. 최고 등급인 HSE 럭셔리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볼 건데요. 현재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위에 버튼 한 번으로 손쉽게 닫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너무 잘하셨습니다. 트렁크 매트에 가죽으로 되었기 때문에 이 하단부 관리 상태 말할 것도 없겠죠. 자, 그리고 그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은 스페어 타이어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차량 2열 폴딩 하였을 때 굳이 앞으로 가지 않아도 됩니다. 이 오른쪽에 빠져있는 레버를 당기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평탄화를 하셔가지고 차박하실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결차까지 되기 때문에 들뜸 현상 없이 차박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저랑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외관과 트렁크 공간 살펴보았는데요. 트렁크가 깨끗한 만큼 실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정말 깨끗한 실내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과 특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시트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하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도어 트림 쪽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고요. 그 하단부의 스피커 같은 경우는 메르디안 스피커이기 때문에 음질에 대한 걱정 일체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엔 3단의 메모리 시트가 올라가 있는데요. 제가 오른쪽 조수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올바르게 올라가 있고요. 바로 탑승해서 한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동 걸어볼 건데요. 시동은 버튼식 시동으로 위쪽에 빠져 있고요. 와, 여러분, 제가 이 차량 시운전하면서 또 느꼈지만 실내에서의 정숙성, 가솔린 차량만큼이나 정숙성 뛰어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계기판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자, 지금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지금 RPM 떨림 현상도 보여지지 않았고요. 이 차량 실주행거리 11만 5,275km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핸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사용감 현저히 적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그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그 위쪽에 겨울철 필수 옵션인 핸들 열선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뒤편에는 paddle shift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오른쪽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와 그 왼쪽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왼쪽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 탑재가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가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가운데 디스플레이 17년식 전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 정말 와이드하죠. 거기에 이어서 화질까지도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순정 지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정말 깨끗하고 가이드라인까지도 퍼펙트하고요. 그 오른쪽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 차량 홈키에서 인컨트롤 앱스까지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핸드폰을 연결했을 때는 티맵까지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은 에어 벤트 아래로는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오토 에어컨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에는 오토 스탑 버튼과 에코 버튼 기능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오른쪽에는 도로주행 상황에 맞게 변경할 수 있는 selection 옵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하단부에는 널찍한 수납 공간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이 차량 다이얼식 기어로 인해서 상당히 편하게 기어를 변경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쭉 내려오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컵 홀더 2개 탑재가 되어 있고요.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은 armrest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USB 포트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위쪽에는 ECM 룸미러 블랙박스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글라스 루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내장재마저도 설명드릴 게 없습니다. 깔끔함 아주 훌륭하고요. 바로 이어서 sunshade 정상 작동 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sunshade의 말림 현상까지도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저랑 1열의 공간과 옵션 살펴봤습니다. 빠르게 2열로 넘어가서 2열에 어떤 공간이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탑승했습니다. 와, 여러분, 저 운전석 안 만졌습니다. 근데 legroom과 헤드룸 많은 여유공간 느껴지고 있고요. 키가 190이어도 진짜 큰 불편함 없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시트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지금 2열 시트 각도며 지금 푹신푹신함이며 아주 훌륭하고요. 가운데 한번 보여드리면은 2열에도 열선 시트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열선 시트는 보이는데 에어 벤트가 안 보이시죠? 에어 벤트는 요 B 필러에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바람으로 인해서 빠른 쿨링과 히팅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은 armrest에는 이렇게 컵 홀더 2개와 적당한 사이즈 수납 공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SE 등급이랑 비교했을 때 시트에 가죽결 무늬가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고급미까지도 충분히 느껴지고 있고요. 자, 여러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흰색 바디의 최고 등급 사양을 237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빠르게 잡았으면 하고요. 자, 엔진음까지 듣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유압식으로 개폐를 할 수가 있고요. 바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지금 들으시는 그대로입니다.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적당한 소리와 규칙적인 엔진음 만나보았고요. 자, 제가 한번 장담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스커버리 준비한 차 중에 정말 좋습니다. 자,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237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